지혜를 발휘하는 게 아니고 분별력을 키워주는 거죠. 지혜로 답을 내린 걸 너가 이해되게 해주는 거죠. 분별력 키워주니까 그걸 이해를 하지. 지혜는 누가 열 수 있는 게 아니다. 아무나 열고 닫고 하는 게 아니다. 내가 분별력을 키워주면 너는 지혜를 쓸 수 있는 거죠. 지혜라는 힘을 쓸 수 있지. 스승한테 받아서 스승이 펼쳐놓은 거를 쓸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돼? 요게 지금 이제 요 예를 들어 봅시다. 성직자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제일 위에 있잖아요. 지금은. 응? 제일 위에 있는데 성직자가 누구의 법을 쓰고 있나요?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아래의 법이거든요. 아래의 법. 응? 거기에다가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법이라고 지금 따르고 있는 거라고. 그걸 쓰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쓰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승생이죠. 이제 승생. 승생이고 너희들한테 법을 준 자가 법주예요. 법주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지혜를 가지고 있는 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부처님이다, 이제 스승이다 할 수 있었던 거죠. 하지만 이 법보다 큰 걸 가져올 때는 어떻게 되냐? 이 법은 너한테 전부 다 미켜 들어갔으니까 너희들이 그만큼 커버렸으니까 이 법 갖고는 세상 운용이 안 되지 않더냐, 하는 일이 안 되지 않더냐 이거죠. 그러니 이제 더 큰 법을 찾으니 이제 스승을 만나야 되는 거죠. 중간 법은 다 써갖고 용해가 됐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기독교에서 하는 이것은 이 사회 용해가 돼가 있는 거예요. 불교에서 하는 것도 사회 용해 돼가 있는 거라고. 그러면 요거 가지고 더 이상을 너희들이 가야 되는데 이걸 못 가지 않느냐. 이게서 정지대가 있거든. 요때 스승을 기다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사람들이 전부 다 이야기하기를 미래의 스승이 온다고 이야기를 다 해놓은 사람들이에요. 나는 그 중간에 일을 하러 왔다고 그 예언을 다 해놨어, 이 사람들이. 그 이야기를 안 했다라고 하면 작은 법도 만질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었어요.
그러면 지금 스님이라든지 지금 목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어떤 사람들이냐? 법주가 아닙니다. 법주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법주가 아니면 깨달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. 우리가 깨달음 깨달음 하는데 깨달음의 수준을 뭘 보고 이야기하느냐를 잡아야 되죠. 이게 지금 법을 내놓은 거 그걸 갖고 나는 그거를 내 흡수를 해갖고 이 법대로 지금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깨달으면 자깨달음이 나와야 돼요. 깨달음이라는 것은 자깨달음이 나오면 자법이 나와야 돼요. 자기 법. 남의 법으로 갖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내 법이 성립되어야 되는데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달려온 사람은 네 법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. 다음 생에는 나올지 몰라도 이 생에는 안 돼. 왜? 남의 법에 젖어가 있기 때문에 내 법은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남의 법을 갖다 내 몸으로 지금 적서갖고 지금 흡수가 됐는데 요걸 갖다 수세미로 아무리 빡빡 씻겨도 안 나가. 뭐 쌀을 전부 다 찢어내갖고 발가내갖고 나가도 그게 붙어 있다니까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죠. 요거를 이제 벗어나라고 할 것이 아니고 네가 그 흡수한 그 질량을 잘 쓰게 해주는 게 지혜를 발휘하는 거라. 이제 지혜를 발휘해서 너의 법을 잘 쓰게 해주는 거죠. 그게 나쁜 거 아니라는 겁니다. 어? 네가 그 법을 전부 다 이게 그 공부를 하고 해갖고 흡수를 했지 않느냐. 그러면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 힘을 어떻게 쓸 건데? 요거죠. 지금 이 나라가 전부 다 그러한 힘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죠. 기술의 힘도 가지고 있고 지식의 힘도 가지고 있고, 응? 그런 법이라고 내놓은 거 그런 걸 전부 다 지식 삼아서 다 가지고 갔단 말이죠. 이게. 그래서 이게 이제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게 어떤 분야의 지식인이냐, 요 소리가 틀릴 뿐이지 다 지식인들이라는 얘기죠. 그럼 지식을 갖추었으면 힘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 힘을 네가 바르게 쓸 수 있느냐 이걸 물으면 문제가 달라지죠. 지식 있는 거 알죠? 근데 네가 그 지식의 힘을 바르게 쓸 수 있느냐? 이걸 바르게 쓸 수 있는 법칙이 있다 이 말이지. 이걸 아무도 모르지 않느냐. 너한테 그걸 가르쳐 준 사람이 이 세상에 오지 않았었다 이 말이지.
이 대자연의 이는 법칙을 전부 다 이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지혜를 여신 스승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예를 들어서 너가 지식을 갖춘 거는 사적으로 갖추었지만 이거를 쓸 때는 공적으로 써야 힘을 발휘한다. 여기 답입니다. 근본의 답은. 나중에 이걸 이해가도록 설명하는 건 다르지만, 그럼 네가 갖춘 이 기술을 쓸 때는 티 없이 써야 된다는 거죠. 티 없이, 사심 없이 써야, 욕심으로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힘을 쓸 수가 없다. 그러니까 내가 갖춘 힘은 내가 갖출 때는 내 힘을 갖추지만 이걸 갖춘 거를 쓸 때는 욕심을 가지고 쓰면은 너는 망하는 겁니다. 이 원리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거냐? 네가 갖춘 거는 네 게 아니에요. 근데 너가 너의 욕심으로 이걸 쓰려고 그러면 이거는 잘못 쓰는 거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겁니다. 이 돈이라는 걸 전부 다 이루었는데, 그죠? 이것도 갖춘 거죠. 이루었지. 이것은 너 게 아니에요. 이 돈이 원래 네가 생산했고 네 거냐? 이 네 게 아니에요. 근데 지금 내가 지금 이 갖추었지요. 이걸. 갖추시면 힘이라는 게 생겼는데 이게 네 힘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쓸 때는 티 없이 쓸 때 너는 지혜롭게 써서 힘을 발휘하는 것이다. 내 낀 줄 알아요? 응? 지식 네가 생산했어? 그래가 네가 지금 가졌느냐고. 어? 아니잖아요. 내가 생산했으면 내가 갖는 게 아니고 남을 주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책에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좀 다 썼어요. 내가 보관하나? 그러려고 여기다 써나? 정리를 잘 해가지고 정리를 잘하는 것은 상대가 이해가 잘 되게 해주는 겁니다. 이래 남 주잖아. 이게 내 욕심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책을 써갖고 내 욕심으로 내가 가지려고 한다면 이 일 잘못되죠. 그러나 똑같은 일이에요.
내가 갖출 때는 사적으로 갖췄지만 쓸 때는 공적으로 써야지. 공의 힘으로. 응? 남을 이득되게, 남이 덕되게 써야지만 힘을 발휘합니다. 그는 깨끗한 마음으로 이런 거를 만질 때 너의 힘은 한없이 빛이 난다 이 말이죠. 응? 여기서 이제 결부가 되는 게, 그러면 뭐 그냥 돈 안 받고 쓰면 돼. 돈은 왜 생각하냐? 돈은 생각을 안 해도 이럴 만한 사회가 됐을 때는, 내가 다 갖추어 갖고 쓸 때 이 사회가 됐을 때는 이 세상에는 전부 다 판이 짜져가 있어요. 가격을 내가 정할 필요가 없다니까. 나는 깨끗한 마음으로 사람들이 도움이 되게끔 해주면 되고, 이것을 시장에 내놓으면 나는 돈 안 받아요 소리 할 필요 없어요. 놓으면 가격이 형성되고, 가격이 형성되면 이것을 또 지혜롭게 잘 쓰면 돼요. 내가 계산하지 말라는 거야. 안 해도 저절로 들어오니까. 네가 계산하면 오히려 더 작게 들어와. 이거는 우리가 갖출 때는 욕심으로 갖출 수도 있지만 힘을 갖추고 나면은 이 사람은 큰 사람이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항상 남을 생각해야 됩니다. 힘 있는 사람은 남을 생각해야 돼. 이게 근본이거든. 여기서 우리가 성장을 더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라. 이런 원리를 모르고 풀어나갈 수가 없는 거죠. 경제인이 돈을 가졌다고 해서 이것이 네가 생산해가지고 네가 일해갖고 네 손에 들어온 거냐? 아니잖아요. 기술 또한 내가 개발한 것도 아니고, 응? 기술이 내가 어디서 가져왔다고 내 게 아니고 그게 거잖아요. 내한테 왔으니 잘 활용을 했으면 됐지. 그리고 우리 이 식구들이 좀 더 일할 수 있는 이걸 가져왔으니까 일꾼들이 많이 왔고 내 앞에 사람이 많이 왔고 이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응? 이 자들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앞으로 더 나은 일을 하는데 힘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지. 이걸 내 거, 내 재산이라고 생각을 하면 너는 허망하게 죽습니다. 훌륭하게 죽는 게 아니고. 그래, 니끼 많은데 왜 했단 말이고. 요래 되는 거거든. 그래, 니 거 많은 거 안다. 왜 했단 말이고. 니 거 많다고 내가 존경할까? 아니잖아요.
네 거 많은 거 부러워할 사람은 있어도 네 거 많은 것 때문에 존경할 사람은 없어요. 부러워하지요. 나도 그 돈만 있으면 무언가를 할 수 있는데라는 이 생각을 하는 거지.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는 해도 존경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돈이 있는 사람이 이 경제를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따라서 존경이 일어나는 거거든. 무엇을 하느냐 따라서. 돈 많은 사람 존경하는 법칙은 없어요. 부러워는 하죠. 이런 걸 분별을 우리가 잘해야 돼.